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종목 일신석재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어, 당일 거래 상위 종목들이 몇 개 보이는데, 자, 일단 오늘 남북 경협주 뭐 이런 것들 소식 많이 들으셨죠? 네. 그러니까 주가가 뭐 남북 직통 연락선 복원 이런 것 때문에 남북 경협주가 들썩인다. 뭐 어제부터 자, 그런 모습을 보여지는데, 일단 네, 일신석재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어제부터 어제 오늘 지금 이런 소식들이 들리잖아요. 네, 그래서 아, 이거 지금 관심 있으신 분들, 아, 이거 지금 들어가도 되나, 아니면은 조금 음, 고민을 해야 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일신석재, 네, 이렇게 보니까는 이 주봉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주봉은 보시면은 네, 들쭉날쭉합니다. 네, 사천 원 오면은 다시 또 이천 원 오고, 네, 계속 뭐 이런 식으로 지저분하죠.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뭐, 네, 네이버나 이런 것처럼 이렇게 우상향이 아니고 이렇게 지저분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은 네, 스윙 존버하는 종목이 아니죠. 그죠? 네, 이제 딱 보시면은 제 이제 구독자분들은 어느 정도 어, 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근데 이제 보니까는 이제 다시 한번 좀 올라가는 주가의 흐름을 좀 보이고 있어요. 이천이십일 년부터 네, 슬금슬금 올라가는데, 자, 이천 원대 들어가셨다면, 네, 지금 이렇게 호재 터지고 이러, 이러잖아요, 지금. 네, 그러면은 지금 수익을 거의 지금 그래도 오십 퍼센트 정도 나지 않겠습니까? 이천 원에 매수해서 지금 삼천 원대 왔으니까, 그죠? 네, 그럼 오십 퍼센트의 수익이 나오는데 이거를 지금 들어간다? 글쎄요. 네. 지금, 음, 보시다시피 윗꼬리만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네. 월봉도 마찬가지. 월봉도 위아래 지금 가시죠? 가시. 네. 일신석재 참고로 오천 원대는 네, 가지도 않아요. 지금 보시면, 네, 지금 주가 흐름 보시면 뭐 이천, 네, 십구 년, 이십 년 이렇게 나오죠. 가지도 않더라. 자, 그래서 지금 들어가면은 뭐다? 네, 물릴 수가 있더라. 아셨죠? 지금 이런 거에 너무 혹해, 혹하셔가지고 들어가시면은 네, 안 되시겠죠. 자, 아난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난티. 네, 아난티는 다들 아시죠? 아난티. 네. 자, 이것도 지금 코스닥 종목이고, 일단 뭐 매출을 보게 되면은, 어, 십육억, 아, 저, 죄송합니다. 이 천육백억, 천사백억, 작년 천백억. 네, 작년에 매출이 좀 저조했죠. 이 코로나 때문에 아무래도 여행객이 급감을 하다 보니까는 리조트 사업하는, 네, 대기업들이 많이 매출이 급감을 했습니다. 자, 올해 계획 천오백억, 네, 한 삼백오십억 증감을 했는데요. 자, 어쨌든 지금 아난티도 네, 지금 남북 경협주에 묶이면서 이 아무래도 개성공단인가요? 네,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
자, 어쨌든 네, 이런 것들도 어, 이천십팔 년도에 아난티 어, 매출 기대감 이런 것 때문에 뭐 작전 세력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이런 것들은 작전 세력이라기보다는 네, 그냥 쩐주 세력 있죠. 네, 돈 많으신 분들, 아, 저기 매출 그, 어, 올라간다. 예, 이제 저기 많이 올라간다더라. 이런 것들 작전 세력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일단 다 던지고 나서 세력들 던지고, 네, 뭐 공매도 세력이든 뭐 떠넘기기 하면서 주가를 다시 밀, 밀었어요. 예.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게 낙폭과대로 밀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낙폭과대에서 개인들이 많이 물려요. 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어, 지난달, 지난달에, 어, 들어왔습니다. 자, 이것도 지금 보시게 되면은 지난달에 다 던졌죠. 네. 그러니까 좋은 패턴이 아니죠. 주가를 끌어올리려는 그런 세력들이 아니라 단타만 엄청 들어왔다는 얘기죠. 음봉 윗꼬리, 그죠? 네, 유월 달에, 유월 달에. 그리고 이번 달에 이런 뭐 또 이런 호재로 인해서 뭐 찌라, 찌라시성인지 뭐 진짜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네, 뭐 다들 아시다시피 개성공단 뭐 연락소 이러고 폭파하고 뭐 지금 이런 시점에서 지금 뜬금없이 나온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번 달에 어떻습니까? 네, 어때요? 이십일선을 월봉 기준 이십일선을 딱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어, 어떤 의미겠습니까? 예. 자, 여기부터 보여드릴까요? 이천십팔 년도에 이십일선을 네, 음봉 아랫거리로 딱 지지받고 한, 한두 달을 여기서 놀다가요. 여기서 놀다가 어때요? 주가가 예, 삼, 사 개월 있다가 올라갔죠. 이런 패턴은 네, 작전주가 아니라는 거예요. 작전주는 급하게 올라가거든요. 급하게 막 개인들 못 따라오게 고점에서 매수 잡게, 이런 패턴이 작전 세력인데 이런 것들은 작전 세력이 아니죠. 그러니까 지금도 아난티 같은 경우 작전 세력이 붙었다라고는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예, 이런 패턴은 작전 세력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 이거를 지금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이나 또는 보유 중, 뭐 보유 중이신 분들 계시잖아요. 네, 어디서 매수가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니까 이십일선 깨지면 안 된다는 얘기죠. 여기만 안 깨진다면 네, 뭐 존버를 해도 좋겠죠. 이미 보유 중이신 분들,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도 뭡니까? 여기를 마지노선 손절 라인으로 잡으셔야 되겠죠. 여기 무너지면 안 되겠죠. 여기만 안 무너지면은 과거에 같이 이런 모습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아셨죠? 네, 아난티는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물론 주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네, 수급이 지금 쏠리고 있고 거래량이 활발해지고 이러고 있기 때문에 물론 단타군단 들어옵니다만, 네, 뭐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전고를 향해서 뭐 지금 매물대가 굉장히 많아요. 물리신 분들이 이것도 많기 때문에. 네, 이만 원대 지금 굉장히 많네요. 만 원대 후반하고. 그러니까 어쨌든 한번, 어, 거래량이 지금 몰리는 이런 뭐 확정 기사라면, 남북 경협주, 뭐 연락통신 이런 게 확정이라면은 지속해서 올라갈 가능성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현대 엘리베이터 볼게요. 자, 현, 현대 엘리베이터도 네, 뭐 다들 아시다시피 뭐 대기업, 네, 우량주라고 볼 수가 있겠죠. 요것도 똑같이 우리 그 이천십팔 년도 네, 평화, 평화 이런 거 뭐 할 때, 예, 남과 북 정상이 할 때 요것도 한번 급등이 나왔었죠. 세 배 정도 올랐었고, 그러니까 그때는 거의 이렇게 그런, 어, 분위기였기 때문에 한번 남북 경협주가 다 올랐었어요. 근데 지금은 어떠냐? 지금은, 어, 물론 일봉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현대 엘리베이터입니다. 올해 초부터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사만 원대에서 벌써 오만 칠천 원대 갔는데, 네, 이거는 작년의 패턴이죠. 현대 엘리베이터. 이 주주분들 마음고생 굉장히 심하셨던 구간, 손절 많이 나갔을 겁니다. 자, 근데 지금 들어가면 어떻겠느냐? 현대 엘리베이터 이런 것도, 네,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그 세력 포착이 됐을 때 이 초기에 들어가야지 이 쩐주들, 이 세력들하고 같이 딸려 올라갈 텐데, 그죠? 근데 지금 들어가는 것은 살짝 이것도, 어, 무리가 있더라. 이러다가, 예, 지금 정부에서 아, 그런 일 없다, 남북 연락 뭐 이런 거는 음, 아니다, 사실이 아니다, 뭐 이런 거 나오면은 이건 그냥 다시 떨어질 수가 있겠죠. 지금 제가 언급해드린 종목 모두 다. 그래서 확정이라는 소식이 일단 나와줘야 될 것 같고요. 정부의 공식 입장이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지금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 네, 지금도 어제 오늘 단타 군단이 많이 들어왔잖아요. 지금 이런, 어, 소식 때문에. 그러니까 윗꼬리가 지금 가시가 많이 달리죠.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 지금 들어가면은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네, 제가 봤을 때는 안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기존에 이 들어가신, 어, 수익권들, 수익자들의 영역이죠. 이런 것들은. 네, 요것도 보시게 되면은 주봉입니다. 주봉. 이 초장에 들어가면은 얼마나 좋아요. 초장에, 초장에 주봉도 이렇게 포착이 되니까 초장에 들어가면은 수익이 나지 않겠습니까? 네. 자, 주봉 보기 전에 월봉 잠깐 볼까요? 네, 월봉. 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거 오월 달에 한번 거래량 늘려서 한번 주가를 살짝 올려놨어요. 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네요. 뭐 사만 원, 사만 오천 원 이상 이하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근데 지금 여기서 이제 이런 호재성, 뭐 찌라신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제 터트렸는데, 지금 지난달에는 네, 단타군단 음봉 윗꼬리. 자, 이번 달에 주가 다시 밀어놓고 여기서 지금 위에서 호재 이런 소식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보유 중이신 분들은 뭐예요? 월봉 육십일 선. 네, 대략 사만 팔천오백 원. 네, 사만 팔천, 아, 사만 팔천 원. 네, 요 정도가 좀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 요거를 다시 한번 볼까요? 너무 두껍네요. 너무 두꺼워서 가늠이 안 되네요. 예.
네, 그냥 사만 팔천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사만 팔천 원. 그러니까 보유 중이신 분들은 사만 팔천 원이 마지노선이에요. 여기 무너지면은 다시 내려갑니다. 이거 주가는. 자, 그리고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도 지금 가격에서 들어가신다면은 사만 팔천 원이면은 얼마예요? 십 퍼센트 정도 손절을 무조건 잡고 들어가셔야 돼요. 지금. 네, 이거 만약에 관련 없다 그러면은 주가 빠집니다. 네. 그러니까 현대 엘리베이터도 사만 팔천 원. 네, 거기가 지금 나오네요. 사만 팔천 원. 거기가 무너지면은 네, 안 되는 흐름. 현대 엘리베이터는 네, 여기 저점 딱 보이시죠? 여기 저점. 그리고 네, 여기 백이십일 선, 일 번 기준 백이십일 선. 여기가 어, 손절 라인 마지노선이라고 보시면 되시겠고, 여기가 무너지지 않는다면은 네, 시-, 뭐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 이런 분들은 네, 저기가 무너지지 않는다. 그리고 연결이 확정이다. 정부의 공식 발표. 그러면은 네, 주가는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월봉을 보셔도 저 위에 구만 원대까지 간 종목이기 때문에 하다못해 칠만 원, 뭐 팔만 원, 네, 상승 가능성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